교무님의 설법 말씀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번 주에는 강남교당에서 이렇게 예술축제 법회를 잘 보고 오늘 교도님들 반갑습니다. 요새 날씨도 어, 또 일교차가 심해서 감기 드신 분도 많은데 그래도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도반님들 눈을 바라보시면서 악수도 한번 하시죠. 이렇게 옆에 계셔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어, 저번 주부터 이어서 대종사님께서 사은이 천지은 부모 동포 법률은 중에서 오늘은 이 천지은의 천지보은의 조목, 천지에 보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그 두 번째 순서로 우리가 그 법문에서 읽으셨듯이 어, 천지팔도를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이것이 일원상의 진리와 어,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대종사님께서는 이 천지팔도를 쭉 말씀해 주시면서 천지의 마음과 작용이 어떠한가를 인간들의 공부길로 제시한 것이다. 이러한 천지의 팔도만큼 우리도 같이 그에 따라서 공부를 하자, 이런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오늘 해야 할 것은 천지의 정성한 도에 대해서 오늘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사실 이 수행이나 신앙, 일상, 이 모든 일에 결정적인 기준이 되는 게 이 정성이에요. 우리 교도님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는 그 순간에도 한 마음을 챙겨서 일어나는데 정성을 안 들이면 안 일어나지잖아요. 그 마음을 탁 놔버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순간순간 매사의 정성. 그러니까 천지팔도 중에서 이 나머지 칠도를 움직이게 하는 힘의 원동력, 에너지, 이게 바로 정성이에요. 끊임없이 돌고 도는, 끊임없이 이 팔도를 이 빛내게 하는 것이 바로 정성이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천지는 쉼이 없이 매일 해가 뜨고 달도 차고 그다음 계절도 아낌없이 이 여김없이 순환하잖아요. 그래서 간단이 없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우리 수행인의 이 모습이다, 자세다, 이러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밥 하나 짓는데도 정성 없이 쌀을 잘 씻고 또 그거 물을 잘 맞추고 그다음에 불을 잘 지펴서 그 세 가지가 완벽하게 잘 그 조합이 되어야지만 제대로 된 밥을 먹을 수 있잖아요. 거기에 정성이 빠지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식당에서 먹는 밥하고 어머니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해주는 그 속에 물론 식당 주인께서도 그렇게 하시겠지만 그 사랑하는 마음의 정성으로 해준 밥이기 때문에 훨씬 더 영양가가 있고 그게 사랑의 어떤 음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수행을 하잖아요. 사실 이 모든 것이 다 수행인데 시작을 하긴 했는데 계속 지속한다는 것이 참 어려운 일이다. 그래서 그것은 이 오늘 말씀에 따르면 정성이 부족합니다 하는 이런 말씀을 어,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천지에서 얘기하는 정성이란 세 가지의 의미가 있다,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성은 차별 없이 베푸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특정 인물을 편애한다거나 또 햇볕을 쫙 내리면서도 선하고 착하고 말 잘 듣는 사람한테만 햇볕이 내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한테는 햇볕이 안 내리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바로 이 차별 없이 베푸는 공변된 마음, 공심의 이 마음으로 천지는 정성스럽게 할 뿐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정성은 지속성이 있다 그러셨어요. 정성에 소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습니다. 정성에는 소리가 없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그 꾸준함은 소리가 없지만은 어떤 말보다도 강력합니다. 사실 이 지속적으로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는 계속 인위적이고 막 꾸미고 이런 걸로는 오래 못 가잖아요. 이게 무위와 자동적으로 되어야지만 지속적으로 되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또는 자동적으로 그 일 그 일 하는 것을 계속 끊임없이 해나가는 거. 이게 바로 지속성이거든요. 이 무위와 자동적으로 되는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정성은 시종이 여일하다 그러셨어요. 아까 얘기했듯이 전심, 처음 마음과 후심, 나중 마음이 여일하다 이거거든요. 참 이게 힘듭니다. 이게 저도 힘들어요.
초심을 챙긴다는 게 이게 성품 자리에서 탁 거하는 거거든요. 내 초심은 원래 이 성품 자리, 본래 이 마음 자리에 항상 거하는 게 초심이고 전심이고 이거든요. 시작하는 마음이에요. 근데 그 마음이 무엇에 의해서 항상 흔들리기도 하고 항상 안 하기도 하고 그 고초심을 지켜나가는 것만 해도 인생이 정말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시종이 여의라는 거. 그래서 사람들은 이 시종이 여의하기가 너무 힘들죠. 그래서 일생 동안을 몇십 년 동안을 그 한 일을 하면서 시종이 여일하게 사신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천지에는 시작과 끝이 다 똑같다. 그러니 조금 흔들리고 마음이 힘들 때는 천지를 봐라. 어? 천지가 아침을 안 주느냐, 점심을 안 주느냐, 저녁을 안 주느냐. 바람이 불고 눈이 오고 이렇게 해도 사시사철 아침 저녁 끊이지 않고 계속 돌지 않느냐. 그런데 우리 인간들의 마음은 좀 마음이 좋을 때는 엄청 열심히 하다가도 또 기분이 나쁘거나 몸이 좀 안 좋다거나 이럴 때는 마음이 또 금방 사그라져가지고 또 안 하게 되고 이게 간단히 있게 되는 거죠. 어, 끊임이 있게 되면서 시종이 여일하지 못하다 하셨거든요. 근데 이 정성이라는 거는 근거, 그거가 가장 큰 것 같아요. 시종이 처음 시작했던 그 마음이 끝까지 가게 하는 힘, 그게 바로 정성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천지는 감성 따라 환경 따라 흔들리기나 멈추지 않는다는 거죠. 그것도 우리가 꼭 채받아야 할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의 수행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이 삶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 없다는 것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 단 오 분이라도 단 일 분이라도 하고자 했던 거 하는 거를 꼭 지키고 가는 거. 그게 짧은 시간이라고 해서 정성이 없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 짧은 시간이라도 쌓이고 쌓이고 그게 적공이거든요. 그렇게 하면 그게 바로 정성이 끊이지 않고 이어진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듯이 수행도 마찬가지다.
어, 이게 참 우리 교도님들 기도도 하고 선도 하고 또 마음 공부도 해보면서 이 한 마음을 챙긴다는 거, 이게 정성이거든요. 한 마음을 챙겨야 계속 끊이지 않고 가잖아요. 그 챙기지 않았더라도 놓지 말고, 아, 내가 챙기지 않았구나, 챙겨야지. 이렇게 해서 계속 가면은 언젠가는 그 빛을 발할 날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사실은 정성이라고 하는 것이 막 몇 날 며칠을 엄청난 이 시간을 할애하고 엄청난 준비를 들여서 하는 거창한 것은 아니다. 그냥 중단 없이 반복하고, 그렇게 되면 그 반복의 힘에서 마음이 바뀌고, 그리고 운명이 바뀌고, 그리고 인생이 바뀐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이게 반복이 운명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어떤 반복을 가지느냐. 이 반복이 업하고 똑같잖아요. 업력, 업장 계속 반복되고 쌓이고 쌓여서 선한 업도 되고 악한 업도 되고, 그게 통틀어서 업력이 되고 업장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반복의 힘을 통해서 하는 거에 이 반복의 질을 바꾸는 것이, 반복의 퀄리티를 바꾸는 것이 이 정성이 가지고 있는 핵심이에요. 내가 반복을 해 나가는데 계속 아닌 마음으로 반복을 할 것인지, 아니면 한 마음 챙겨서 선한, 정말로 좋은 것으로 반복을 할 것인지, 어디에 정성을 들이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정성을 들이면 들인 만큼 분명히 효과가 나타나는데 그 정성의 질, 그 정성의 퀄리티를 내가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것이 이 <clears throat> 정성의 핵심이다 이러셨어요. 그래서 정성은 업을 바꿉니다. 내 업력을 바꾸고 업을 정화하는 그러한 그 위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성이 단순하게 꾸준함 이런 걸 떠나서 내 인생을 바꾸는 힘이다. 내 인생, 내 존재를, 존재의 구조를 변화시키는 그런 것이 바로 이 정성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 참으로 중요한 부분이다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제가 이 정성을 연마를 하면서 토요일 날 올린 그 내용과 다르게 이제 연마를 하면서 이 내용을 이제 그 좀 공부를 해봤는데요. 거기 보면 턴키 방식의 핵심과 정성 이렇게 되어 있죠.
턴키라고 하는 것은 열쇠를 돌린다, 그런 의미거든요. 우리 그, 어, 남자 교도님들은 아마 회사에 다니시면서 뭐 하시면은 이 턴키 방식에 대해서는 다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턴키 방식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공사 시스템을 발주하는 사람이 시행자한테 이제 이렇게, 어, 그 요구를 하는 거죠. 그래서 공사 시스템이 구축을 하기 위한 그 최고, 최선의 그 아주 이런 그 방식이 턴키 방식이라고 해요. 근데 발주자는 전체 공정을 이 시행자한테 맡기고 마지막으로 자, 이제 다 했으니 턴키 열쇠만 돌리시면 이 모든 게 다 작동합니다 하는 의미예요. 그래서 열쇠만 돌리면 바로 작동하는 완성품을 받는 그러한 방식을 우리가 턴키 방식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엄청난 유조선을 이제 구축을 해서 만들어 놨는데 발주자가 그거를 원했을 때 시행자가 그거를 완벽하게 다 하고 마지막 우리 자동차 예전에는 요새는 이 터치 방식이지만 예전에는 시, 돌리셨잖아요. 딱 넣어서 확 돌리는 거. 이게 돌려야지만 모든 게 움직이고 자동차가 시동이 걸리잖아요. 그와 같은 걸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러한 시스템을 구축했을 때 마지막으로 그 턴키를 해야지만 이것이 완성품이 작동을 하는 그러한 방식입니다. 그러니 이 턴키가 하기 전까지 그 전 시스템이 얼마나 그 설계부터 부품부터 이 절차 하나하나 흐름 하나하나가 다 정교함으로 이렇게 완성이 되잖아요. 그 정교함, 그거, 그 정성, 그것이 있어야지만 이 하나의 물품이 완성이 된다는 거죠. 수행도 마찬가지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한두 가지 좋은 습관을 갖는 것만이 아니라 삶 전체가 큰 유조선을 만드는 것처럼 큰 어떤 그 뭐 구조물을 건축하는 거와 마찬가지로 하나의 시스템으로 이 정성을 통합해야지만 이게 이루어진다. 그래서 비로소 우리가 이 수행을 하는데도 조금의 아까 얘기했듯이 오 분의 명상, 또 아주 짧은 시간의 기도, 그리고 또 하루에 몇 번씩 이 불공하는 마음, 자비로운 마음, 이게 다 나의 이 마음과 몸에 장착이 되고 정밀하게 그게 하나하나 부품처럼 내 몸에 딱 익숙해졌을 때 바야흐로 진정한 수행의 힘이 나온다. 그랬을 때 한 번 그 키를 턴 할 수 있을 때 마음의 문이 열리고 수행의 힘이 나타나고, 이런 것이 바로 턴키 방식과 수행이 결국 다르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거기 턴키 방식의 핵심과 정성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턴키 방식은 이 보이지 않는 그런 않지만 아주 중요한 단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미세한 점검을 해야 되고 반복된 검증을 해야 되고 하나하나 아주 작은 오류도 인정하지 않는 그러한 방식으로 이게 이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성당을 다 시공을 하고 웅장하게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 탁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뭐 이런 그 봉불식을 하는 것처럼 첫 저기가 성당의 문을 확 열고 들어가는 게 이 턴키의 첫 출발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탁 열쇠를 넣어서 문을 확 열어서 성당 문을 딱 열어야 되는데 문이 안 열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너무너무 황당 당황했겠죠. 근데 이제 거기서 이 열쇠 장인, 어, 그 열쇠 장인이 다 와가지고 그 열쇠를 넣고 점검하고 하나하나 다시 다 점검을 해서 결국에는 그 오랫동안 그 시간을 거쳐서 그 문을 탁 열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성당을 연 것은 거대한 공사, 시공 이런 것도 다 들어가지만 마지막에 작은 열쇠를 제대로 맞춘 정성이 있었기 때문에 이 성당이 완벽하게 완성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열쇠를 돌린다는 의미는 참 여러 가지 의미를 갖고 있는데 그 열쇠를 돌리기 이전까지의 모든 시스템도 정성이 있어야 되고 그 자그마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되었을 텐데 그 문에 조그마한 것이 안 맞으면 열쇠가 안 돌려지는 것처럼 정성스럽게 정밀하게 하지, 하지 않으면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질 수 없다 하는 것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행도 마찬가지다. 큰 공부해야지. 큰 서원을 가져야지. 물론 이것도 중요하죠. 그렇게 하지만 그게 여일하게 계속되지 않으면은 정작 그 수행을 행할 수 없다. 이 수행을 계속할 수 있게 하는 것은 작은 정성, 작은 그 조그만한 이 부품과 같은 거를 끊임없이 정렬을 하고 끊임없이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수행의 요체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명품 시계도 있잖아요. 명품 시계 어떤 브랜드가 엄청 좋고 이렇게 하지만은 그 브랜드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은 아주 작은 일 밀리미터의 이 작은 부품이 제대로 다 규격대로 착착착착착 톱니바퀴처럼 맞춰져 있어야 그게 엄청난 그 브랜드로서의 가치를 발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눈에 보이는 엄청나게 디자인 예쁘고 그다음에 브랜드 좋고 하는 것을 바라만 볼 게 아니라 아, 이러한 완성품이 나타날 때 그, 그걸 다 만들고 그 장인도 턴키를 했을 거 아니에요. 마지막 탁 이거를 돌렸을 때 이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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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가는 시계가 제대로 돌아가야 이게 명품으로서의 가치가 있는 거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행도 아주 정밀한 부품을 제대로 정리하는 이러한 그, 어, 정성과 마찬가지다, 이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수행의 마지막 열쇠는 결국 정성인데 그거는 수행의 전체를 끌고 가는 엔진과 같은 것이다. 이 힘이 없고는 수행을 제대로 끝까지 끊임없이 영생토록 해나갈 수 없는 것이 이 정성이 빠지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우리가 농부가 이제 가뭄이 들어서 그 물길을 내는데 보통 이제 이 논에다 내려면 큰 물길을 내갖고 이제 이렇게 물에다 하지만 이 농부는 큰 물길을 내지 않고 시간이 날 때마다 하루에 한 삽을 뜨고 또 작은 돌도 건져내고 이렇게 해가지고 물길을 정성으로 그 이 물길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물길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러니 나중에는 그 물, 그 물길에 계속 이제 물이 들어와 가지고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물길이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큰 의욕을 내서 그냥 큰 거 한 방 딱 하는 게 아니라 아주 매일매일 작은 삽으로 정성을 들여서 끝까지 해나가는 것이 바로 확고한 확실한 정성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가 자동차에 이제 마지막 다 만들고 다 해서 문을 딱 마지막으로 탁 닫는 그 순간 그 문소리가 그 차의 품질을 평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거기도 일 밀리미터의 작은 그렇게 조그만 부품이 제대로 다 연결이 되어 있어야 자동차가 자동차 그 자체의 품격으로서 딱 그 품위를 갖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엔지니어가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수백 번의 정성과 수백 번의 조정을 한 거죠. 근데 사실은 우리는 잘 모르잖아요. 고객은. 그 브랜드를 보고 그 다음에 디자인도 보고 뭐 시동을 걸어보면서 여러 가지 보겠죠. 하지만 그 엔지니어의 끝에서 마지막으로 나간 그 부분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처럼 이 우리에게도 마음의 부품을 하나씩 계속 조립해 나가는 그런 정성을 가져야 된다 하셨습니다. 우리가 대나무를 보면 마디가 다 있잖아요. 그 마디 하나하나가 힘을 들여서 마디를 탁 만드는 거죠. 그래서 마디 하나가 될수록 이 마디 하나가 정성의 결정체예요. 우리가 경전을 독송하고 법문 하나 읽는 것도 내 수행의 마디이고, 아침에 일어나서 일정한 시간에 기도를 하는 것도 내 대나무의 마디가 되고, 매일 작은 선한 자비행을 베푸는 것도 내 대나무의 한 마디가 되는 것처럼 마디와 같은 반복, 이게 바로 정성입니다. 이 나의 삶에 있어서, 내 수행에 있어서 나는 어떤 마디와 같은 정성을 드리느냐. 그랬을 때 그 정성이 굵게 굵게 마디가 굵어지고 굵어질수록 참으로 곱고 아름답게 대나무가 서는 것처럼 이 끊임없는 이 정성이 수행의 원천이다. 그리고 키, 키를 턴할 수 있는, 돌릴 수 있는 그 힘이 되는 것이다. 이러셨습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한 번씩 정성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어, 무슨 일을 했을 때 이게 잘 안 됐거나 또는 이제 어떤 그 사진 작가가 어떤 농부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 부분이 저는 참 마음에 와닿는데 이제 정성을 들여서 씨를 뿌리고 물도 주고 가꾸고 이렇게 해가지고 벼 농사를 지어요. 그럼 어떤 애는 굉장히 풍년이 되고 어떤 애는 엄청나게 흉작이 됩니다. 그럼 이제 흉작이 될 때 옆에 있는 농부가 와서 물어요. 아유, 올해는 흉작이네. 씨를 좀 잘못 구했나? 씨를 좀 조금 뿌렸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농부의 답이 아주 마음에 탁 와닿는 게 씨를 조금 뿌리든 안 뿌리든 언제나 똑같은 정성과 똑같은 마음으로 씨를 뿌려서 나는 가꾸고 성장시키고 할 뿐입니다. 그 나머지의 결과는 천지가 알아서 하시죠. 어떨 때는 풍작도 주실 때도 있고 어떨 때는 흉작을 주실 때도 있지요. 그 결과가 잘 되면 정성을 잘한 것이고 결과가 잘 안 됐으면 정성을 못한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그 정성을 들인 나의 정성의 태도에 단지 정성을 드릴 뿐입니다. 나는 단지 엄청나게 정성을 들이는데 그 나머지의 결과는 하늘이 알아서 해주시겠죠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정성의 결과와 정성의 거기에 합당한 우리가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우리는 아, 내가 정성이 부족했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실제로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성과 반비례로 나올 수 있고 정성과 똑같은 원하는 바로 나올 수는 없어요. 그거는 그야말로 천지의 몫이다라는 거죠. 단지 내가 이 일에 얼마만큼 끊임없이 간단 없이 지속적으로 정성을 들여서 했는가 하는 그 정성에 관한 삶의 태도만 제대로 갖고 있으면 언젠가는 또 원하는 방향으로 이게 다 되어서 그 정성이 빛을 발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무리에 제가 이 정성을 생각하면서 이제 짧은 신고문을 하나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고를 드리면서 오늘 설법을 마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법신불 사은이시여, 천지의 정성한 도가 우리 교도님들의 생각, 말, 행동 속에 뿌리내려 하루하루의 작은 정성이 모여 시종여일한 큰 성취를 이루게 하소서. 해와 달처럼 강과 바람처럼 끊임없이 이어지는 정성의 수행이 삶 전체를 밝히기를 기원합니다. 우리의 정성이 중단됨이 없고 시종여일한 서원이 더욱 굳어져 가정과 일터와 교당에서 참다운 변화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일심으로 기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